다시 한번 인사드리는 만큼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그 뒤를 이어서 미스코리아 드레스 모델분들이죠. 10분의 미스코리아 분들도 무대 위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처음에 인사드렸던 연예인 드레스 모델분들이죠. 뮤직왕, 지원이, 용감무쌍 배우 김태양 모두 무대 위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예, 한 번 더 도셔야 됩니다. 네, 보여주세요. 예, 전직이시잖아요. 예, 한번 걸어주세요. 예, 한번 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요. 오늘 무대를 더욱 빛나게 해주신 분들 무대 앞쪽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의 노력이 있었기에 오늘 무대가 더 빛을 발휘하지 않았나, 그렇게 개인적으로도 그리고 공식적으로도 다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먼저 오늘 가장 중요한 역할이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름다운 목소리로 나레이션을 맡아주셨던 이분엽 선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모델들을 성심성의껏 지도해주신 모델 강사 김진경님 앞으로 나와주셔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일곱 계절을 피우다, 울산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꽃으로 굉장히 맛있게 표현해주신 작가님이신데요. 장예진 작가님 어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정다연 라피네 드레스 작품 갈라쇼의 수석 디자이너 분이십니다. 정채원 디자이너님 어서 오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 마지막 순서입니다. 잠시 우리 이 디자이너님의 모델분들, 대표 모델분들 앞으로 나와서 잠깐 도열해 주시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지금 굉장히 중요한 소개를 앞서서 직접 후배 모델들이 직접 준비를 해주고 계십니다. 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정다연 라피네 드레스 작품 갈라쇼의 메인 중에 메인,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이쁘고 밥 잘 사주는 누나예요. 그리고 이쁜 옷 잘 만드는 대표님이시고요. 자, 노래도 잘합니다. 시낭송도 잘하시고요. 하지만 오늘은 본업으로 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정다연 디자이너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주인공은 앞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열어주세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대표님 원래 키가 크신데 더 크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굉장히 귀엽게 보이십니다. 우리 정다연 디자이너님 간단하게 소개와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디자이너 정다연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제가 너무 행복한데요. 진심으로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여러분들의 행복과 함께 힘입어서 더욱더 빛나는 드레스를 만들어 보도록 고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정다연 디자이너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